일단 저희 만나쌀 나락을 드시고 제가 체험을 경험, 직접 이제 몸으로 체험을 느끼셨다고 해서 어저께 시간 좀 내달라고 해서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어떤 경험을 이제 가지게 되셨는지 짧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제 이름은 김순분 권사입니다. 서울 명문교회 출석하고요. 저는 충남 청양군 정산면 서정리 379번지 안동 김 부친과 경주 김 모친의 사남 사녀 중 다섯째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제 성실하시고 부지런하신 아버지를 만남으로 저희 이제 팔남매는 그 충청도에서 태어났지만 이제 아버지께서 서울로 이제 전학을 시켜주셔서 이제 서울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지런하고 성실하신 아버지를 이제 만남으로 저는 그 밥을 못 먹었다, 꽁무리 밥만 먹었다, 또 아버지가 술 담배 먹고 허랑방탕하고 노름하고 그랬다, 또 학교를 안 보내줬다, 이런 걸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서울로 전학을 와서 초중고 대학을 다니고 제가 이제 서울 경찰대학을 거쳐서 서울 중부경찰서에서 이제 공직자 생활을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31살에 이제 중매 결혼해서 결혼했고요. 아이를 둘 낳고요. 그리고 나름대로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2005년도에 몸살 감기로 한 15일 동안을 아팠습니다. 예, 아파서 이제 거의 밥을 못 먹었고 누워 있다가 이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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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먹고 미음을 먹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병원에 갔는데 2형 당뇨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는 너무너무 놀래가지고요. 우리 팔남매 사남 사녀의 식구들이 굉장히 건강하고 강건한 체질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2형 당뇨라는 진단을 받으니까 정말 당뇨 고혈압 환자들이 소위 부자병이라고 이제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저에게 이런 2형 당뇨라는 이런 이 병이 찾아올 줄은 감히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남편이 있고 아이가 있고 이제 남편이 사업을 하고 소위 말하는 배우자와 자식과 뭐 재물이 있지만 내 몸이 고장나니까 정말 이 실망병, 좌절감, 예, 이게 막 찾아오는데요. 너무너무 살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왜? 나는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당뇨 고혈압 환자는 죽을 때까지 약을 먹어야 된다. 예, 이런 실망감, 좌절감, 나는 이제 당뇨병으로 인해서 이제 언제까지 살지는 몰라도 내 몸과 마음이 죽어가고 있구나. 예, 그런 절망감, 실망감, 좌절감에 시달려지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저녁에 눈 감으면 아침에 일어나는 게 싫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2005년도부터 2형 당뇨가 발병하고 이제 약을 받아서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내과에 가가지고. 그런데 이제 저도 감정을 가진 인간인지라 그 저녁에 남편과 아이들이 잠을 자면 저 사람들은 고민이 없을까? 저 사람들은 어떻게 잠이 저렇게 잘 올까? 나는 이형 당뇨라는 이런 진단을 받음으로 정말 저는 잠도 안 오고 밥 먹기도 싫고 살기가 싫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눈 감으면 아침에 눈 뜨는 게 싫었습니다. 이대로 그냥 가버렸으면 좋겠다. 예, 그런 생각. 그리고 제가 이제 예수를 안 믿으면, 제가 예수 믿는 사람인데 정말 극단적인 이런 생각까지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최고의 탑 탤런트 최진실 씨가 얼마나 예쁘고 아름답고 부족한 게 없는데 극단적인 생각을 하는, 왜 해야 되느냐 이해가 갔습니다. 아, 마음의 상처, 마음의 상처, 내 육신의 질병 문제, 이런 상처 때문에 극단적인 생각을 하는구나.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했고요. 이 당뇨약을 언제까지 먹어야 되나, 이런 좌절감과 실망감에 저는 너무너무 살기가 싫었습니다. 남편도 배우자도 자식도 뭐 돈도 명예도 있으면 뭐합니까? 내 몸이 고장이 나고 병들면 다 소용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안 먹어본 게 없습니다. 양파, 즙, 또 돼지감자, 여주 달인물, 뭐 무슨 엉겅퀴, 뭐 당뇨에 좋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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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은 다 먹어봤습니다. 안 먹어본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의도 성모병원에 다니면서 3개월마다 이제 정기 진료를 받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과에 가고 치과에도 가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2형 당뇨가 있으니까 이것저것 그 검사하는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여의도 성모병원에 가서 이렇게 정기 진료를 받지만 제 주치 선생님께서 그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어머니, 어머니, 병을 만드는 것도 본인이요, 병을 치료하는 것도 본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의사가, 당신의 주치의가 이렇게 3개월마다 정기 진료를 해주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3개월 분에 그 약을 처방전을 내려주지만 나는 어머니를 고칠 수가 없습니다. 예, 어머니께서 이게 당뇨 유발된 것도 어머니 책임이요. 그리고 이 당뇨를 극복하는 것도 어머니 책임이라고 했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여의도 성모병원은 캐톨릭 재단에 그 캐톨릭 그 대학교의 이 재단이라 굉장히 이제 사랑으로, 이 믿음으로 그 환자들을 케어해 주시는데 그 말 한마디가 굉장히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여의도 성모병원의 제 주치의 교수님께서 당신의 시어머니와 남편도 당뇨를 앓고 있다. 그런데 이제 홀 시어머니, 그 어머니께서 이제 남편이 일찍 돌아가시고 아들 하나를 데리고 이제 사셨기 때문에 그 아들과 어머니께서 콜라, 사이다, 피자, 빵 이런 걸 입에 달고 사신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신의 남편도 시어머님도 이제 당뇨 환자인데 이 의사인 내 말을 안 듣는다. 예. 콜라, 사이다, 빵, 피자, 뭐 술, 담배 하지 말아라 말아라 하는데도 이 의사의 말을 듣지 않는다. 그래서 저는 이 남편이 어머니의 말을 더 많이 듣기 때문에 의사인 내 말을 듣지 않는다. 또 어머니가 콜라, 사이다, 빵, 피자, 술, 담배 이런 걸 안 하셔야 되는데 어머니께서 이걸 즐기시니까 아들도 같이, 예, 즐기고 술, 담배, 콜라, 사이다, 빵, 또 뭐 튀김 음식, 뭐 당뇨에 좋지 않은 음식만 이렇게 입에 달고 사니까 나는 포기했다. 내 어머니와 내 남편이 당뇨 환자인데도 나는 포기했다. 어머니 음식 조절과 식이요법과 어머니의 의지로 나는 당뇨에서 벗어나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저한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 와서 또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병원에 갈 때마다 울고 집에 와서도 울고 남편과 자식과 재물이 있으되 고래등 같은 집이 있으되 저는 날마다 울었습니다. 이 당뇨로 인해서 이 약을 언제까지 먹어야 되느냐. 저는 살기가 싫다. 안 살고 싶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누가 어떤 사람이 저한테 발아현미가 좋다 해서 이제 발아현미를 먹어봤습니다. 근데 조금 뭐 좋아지는 듯 싶다가 또 이제 그거를 구입을 해서 이제 먹었는데, 여기에 이제 제 아는 그 목사님께서 김권사 여기 이제 1분도 기적의 쌀 이제 즉석 도정한 쌀을 먹어봐라. 너 2형 당뇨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저는 뭐 여의도 성모관에 3개월에 한 번씩 다니니까요. 저는 이제 당뇨 환자니까 저는 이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입니다.
아.
근데 이제 여기에 와서 저는 굉장히 성격이 단순하고 마음이 여립니다. 그래서 이제 김권사 여기 한번 와봐라. 와서 시식을 해봐라. 그래서 이제 저는 단순하니까 왔어요. 와서 이제 이 1분도 기적의 쌀 모든 질병을 그 질병의 원인을 우리가 이제 삼시세끼 아침, 점심, 저녁이 먹는 게 이제 주식이고 쌀밥인데 쌀밥 먹으면 안 된다. 김권사 쌀밥에는 90%에 다 깎여진 탄수화물 덩어리, 응? 내 몸에 독소가 쌓이는 그 탄수화물 덩어리 찌꺼기를 먹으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와서 그 1분도 기적의 쌀, 만나쌀을 먹어보니까요, 굉장히 맛있어요. 구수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와서 저는 한 번 들으니까 이해가 안 갔습니다. 저는 잘 몰라요, 이런 거를. 그래서 이제 여기 와서 정확히 1월 9일 날 토요일 날 여기 이제 너 교회 행사 없느냐? 예, 없습니다. 너 오늘 계획이 어떠냐? 예, 아직 계획 없습니다. 이제 교회 행사, 모든 행사가 이제 코로나로 인하여서 예, 이제 못하니까 예, 제가 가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11시에 왔습니다. 그래서 11시에 와서 여기 이제 그 말씀 이제 일본도 쌀에 대해서 예, 즉석 도정한 쌀에 대해서 어떤 효능과 이런 성분 이런 걸 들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본도 쌀 즉석 도정한 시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일찍 집에 가면 뭐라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좀 더 알아보자. 그리고 제가 두 번, 세 번을 더 들어봤고, 또 도정하는 방법, 그것도 봤고요. 배웠고, 그 다음에 일본도 쌀이 어떻게, 어떤 성분이 있느냐, 그런 또 자세히 들었고 한 두세 번 들으니까 이제 조금 조금 이해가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5시경에 여기서 또 시식을 했습니다. 저녁 먹고, 그런 이제 주일날 아침에, 그날이 토요일입니다. 1월 9일 정확히. 그래서 주일날 아침에 이제 교회 예배 드려 가려고 저는 아침마다 식전 혈당을 체킹합니다. 예, 해보니까 84로 뚝 떨어졌어요.
원래 몇이었는데요?
예, 보통 뭐 200 이쪽 저쪽.
원래?
예, 그래. 그래서 제가 oh my God, oh my God, 이럴 수가 있느냐, 이럴 수가 있느냐. 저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병원에 돈 갖다 주느니 나는 이걸 먹겠다. 그리고 바로 도정기를 2대를 구입을 해서 제가 한 대 먹고 있고요. 이제 오늘 아침에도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그 식전 혈당을 checking했습니다. 근데 이제 88이 나오더라고요. Oh my God. Oh my, 이럴 수가 있느냐. 별걸 별걸 다 먹어보고 정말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이렇게 떨어진 역사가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3개월마다 여의도 성모병원을 가서 제가 이제 진단서 발급을 받아왔는데요. 제 병명이 합병증이 없는 비인슐린 투여형 2형 당뇨입니다. 그리고 당화혈색소가 9.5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 교수님께서 어머니, 어머니 조금만 이거 더 높으면 그 병원에 입원해야 됩니다. 이제 시한부 선고를 저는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슐린 투여하고 어머니 입에 식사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병원에 오셔서 입원하셔서 인슐린 투여하고 이거 이제 당뇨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이제 어머니 이거 합병증 오면 이 모든 게 이제 굉장히 힘듭니다.
음, 음,
그럴 시음에 즈음에 제가 이제 여기 와서 1분도 쌀을 먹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침에 식전 혈당 checking을 해보니까 100 미만으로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아, 이런 음식도 있네요. 이런 1분도 쌀도 있네요.
음,
예, 좀 너무 놀랬고요. 기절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제 주위에 당뇨 고혈압 환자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음,
이야, 이 좋은 소식을 그 환자들한테 전해주자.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전하기 시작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오늘 아침에도 제가 식전 혈당을 checking을 했는데 88도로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감사하고 신나고 아, 이런 게 있구나. 왜 내가 이걸 몰랐지? 그리고 나를 이거를 이제 추천해 주신 목사님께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 주위에 있는 당뇨, 고혈압, 비만, 전립선, 혈관질환, 심지어는 암, 그런 환자들이 너무 많아요. 세 사람 만나면 두 사람은 환자예요. 제 나이가 68살이다 보니까 사실은 50살 넘은 사람들은 이제 몸이 고장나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1분도 쌀에 이제 매료돼 가지고요. 열심히 이제 집에서 먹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한대는 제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저 도봉산에 기도원 원장님께 보냈습니다. 원장님, 목사님, 이거를 드셔보세요. 그리고 이제 거기 기도원에는 거의 유병 환자들이 많이 옵니다. 아픈 사람들, 병원에서 손든 사람들. 예, 그래서 보냈더니 우리 또 그 기도원 원장님, 목사님께서 김 권사님, 뭐 이렇게 좋은 게 있습니까? 뭐 이렇게 맛있습니까? 이렇게 하셔서 너무너무 감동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부산에 총신신대원 그 이제 하시고 목사님 하셨고 은퇴하셨고 또 이제 대체의학을 이제 전공하셔서 그 이제 고혈압, 당뇨 이런 환자들 고쳐주러 다니시고 사혈을 해주시는 원장님께 제가 원장님 이렇게 좋은 쌀이 있습니다. 이제 당뇨, 고혈압 모든 만병의 근원을 이제 고칠 수 있는 이 이제 내 몸의 95%가 흡수되는 3,000가지 이상의 과학으로 입증하고 증명할 수 없는 이 기적의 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 또 전달했었는데 또 우리 부산 그 목사님 원장님께서는 전문가시잖아요. 이 대체의학 전문가니까 야, 김권사 이제 오셔서 시식을 해보시고 들어보시더니 야, 김권사 이렇게 좋은 게 있구나 하시고 이제 그 원장님도 바로 도전기 2대 구입하셨고 부산에서 이제 요거 이제 질병 있는 분들한테 이렇게 이제 시식을 시켜드리고 이제 저희와 이제 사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당뇨, 고혈압, 전립선, 또 비만, 혈관질환, 심지어는 암, 요런 질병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이제 제가 이렇게 생생하게 이 체험 사례를 드리는 말씀을 믿어주시고요. 이렇게 이제 전해주셔서 정말 질병에서 모든 질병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는 1분도 쌀을 먹음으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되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상입니다.